네가 또 의주의 용광로 아니냐. 쇳덩어리도 순식간에 녹여버리는 치명적인 매력의 소유자.
조선 최고의 최강권 판술사 하리요 영이야.
빨리 빨리 무대. 멋있는 건 지가 다 하고.
대국의 황비로 죽을 것이니 이를 가문의 영광으로 알거라.
나라 꼴이 이 모양이니 그 꽃다운 나이에 오랑캐한테 팔려나가지.
형 말도 마. 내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니까.
네 심장은 이쁜 여자 볼 때만 멎는데.
이 한쪽 눈이 시퍼런색이잖소.
나으리, 시녀들 사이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.
이 사실이 알려지면 어찌 될지 모르십니까?
아직 귀몰의 수하들이 사방천지 우리를 찾아다니고 있어.
낯이 있구나.
네 놈이 나한테 했던 것처럼 모든 걸 잃게 해주마.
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.
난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도 아니고 대단한 놈도 아니야. 널 위해서라면 뭐든 다 할 거야.